안녕하세요. 멸치랑 콩이랑입니다. 새벽부터 저 뻐꾸기는 새벽 동이 트기 전부터 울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온 뒤에 물방울 맺혀 있는 게 정말 이쁘죠. 자두 파란색의 열매가 정말 아침에 싱그럽게 보입니다. 어제 하루 배치, 어제 그제 하루 배치 쨍하게 나니까 옐로우 엔젤이 정말 노랗게 예쁘게 피었었거든요. 또 뒷날 비가 오니까 이런 후줄근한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옵니다. 나비도 안 해. 이렇게 예쁘게 피었었답니다. 이천 원 주고 산 꽃이 뿌려서 어, 이렇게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밭에 무슨 꽃이 필까 두고 이제 꽃이 피면 예쁘면 옮기고 안 예쁘면 안 옮기려고 했는데 이렇게 예쁜 꽃이 피어서 이름은 모릅니다. 안개꽃 같은 느낌인데 어, 무슨 꽃인지 이름은 모르고 제가 이제 파와서 어제 비가 온다고 해서 비 오기 전에 이렇게 이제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스카비오사, 음, 솔채처럼 코, 키가 작을 줄 알고 화단 앞에다 심었다가 키가 너무 크길래 제가 이제 싹 한 군데다가 이게 옛날 시루에다가 합식을 했습니다. 음, 색, 세 가지 색깔 이제 피워보면 알겠죠. 얘, 얘는 작은 모종, 모종 사서 키운 애고, 얘도 밭에서 씨앗 뿌려서 어, 이런 꽃이 이제 피는데 어, 어떤 꽃이 필지 얘도 이름은 모르는 애입니다. 얘는 코스모스처럼 어, 나무가 코스모스처럼 생겼는데 어제 이제 꽃 핀 걸 보니까 네모필라보다는 꽃이 자, 자라요. 자라도 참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뽑아와서 음, 이천 원으로 이렇게 풍성하게 많은 이제 그 화초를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꽃 씨앗, 씨앗으로 파종을 해서 어, 예쁜 꽃이 있다면 이제 그쪽으로 가야 되겠어요. 작은 모종 사는 것보다 또 씨앗으로 해서 여러 가, 여러 아이들을 이렇게 이제, 음, 만날 수 있는 게, 아, 정말 좋네요.
얘도 안개꽃처럼 생겼는데 무슨 꽃이 필지 한번 심어놔 봤습니다. 얘는 제비꽃, 작은 그, 그 뚝배기, 뚝배기 심은 애를 이렇게 늘어나길래 좀 긴, 길고 좀 더 큰 화분에다가 옮겼는데 얘도 화분이 이, 그냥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또 초화화, 작은 화분에 심어져 있는 몇 화분을 이 시루, 뚝배기 큰, 큰 시루에다가 다 옮겼습니다. 한 군데에서 많이 피면 예쁜 아이들은 이렇게 요즘 모으고 있습니다. 예, 버베나 네 가지 색상, 하얀색, 찐분홍, 연분홍, 빨강색. 잎이 넓은 애는 빨강이에요. 이렇게 합식을 했습니다. 이 아이는 캄파눌라, 캄파눌라 꽃이 예뻐서 조그마한 모종, 모종 사가지고 이렇게 이제 옹기 뚜껑이에요. 옹기 뚜껑에다가 흙을 좀 높여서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얘는 어, 오공구르마. 이거는 옹기 뚜껑이라도 높이가 좀 있는 곳입니다. 있는 곳에 흙을 많이 높였어요. 많이 높여서 제가 오공구르마를 저기 안개꽃 여기에다 심었었는데 화분은 높고 이 오공구르마 키는 많이 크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안 어울려서 아, 옹기 뚜껑에다가 한번 심어 보는 게 더 낫겠다 싶어서 이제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이게 이제 높이 올려서 물마름이 심할 것 같아서 여름에 이제 그럴, 그럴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이끼를 따다가 덮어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월동되는 미니 송엽국. 이 작은 낮은 작은 옹기 뚜껑이에요. 어, 아는 지인분 댁에 갔더니 이렇게 심어 놨는데 참 예뻤어요. 그래서 음, 꽃이 이, 이 위를 다 덮을 정도로 예쁘게 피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분은 이제 한 가지 색상을 심었던데 저는 지금 어, 꽃이 노란 거하고 이 색하고 어, 같은 색이네. 그 이렇게 빨간색, 노란색 두 가지를 군데군데다가 섞어서 심었습니다.
예, 어, 월동은 노지에서는 됐는데 화분에서는 어떻게 될지 어, 겨울에 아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줄기를 솎아서 심었답니다. 요즘은 돈 안 들고 제가 이제, 어, 화분 볼거리 만든다고 돈 안 들고 저희 집에 있는 것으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삽목한 후쿠시아가 꽃을 맺어 있어서 맺, 꽃 맺은 애들은 이런 화분에다 심고 꽃이 없는 애들은 요 풀분에다가 심었습니다. 아, 요 고광나무도 삽목동에서 꽃이 피어 있습니다. 얘 아이 하원에서 올 때 복, 북바이치라고 와서 저는 북바이치인 줄 알았거든요. 복바이치랍니다. 복바이치. 모르겠습니다. 뭐 확실한 거는 제가 또 확인 안 해봤는데 복바이치랍니다. 제가 틀린 것 같아요. 아, 또 빗방울 머금고 있는 모습, 달고 있는 모습 예쁘죠. 왕관골무꽃을 그 이미지를 보니까 꽃이 너무 예쁘게 주렁주렁 달려서 예뻐서 이제 한 작은 거 한 포트 사서 이제 키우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지지대를 해서 이렇게 세워줘야 되겠어요. 바위솔들도 비가 오니까 싱그럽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잘 자라서 탈이죠. 연못, 작은 연못 만들어 놓은 이제 거미줄 바위솔이 많이 이제 늘었습니다. 아, 또 비가 많이 오니까 막 이끼들 싱싱하게 정말 이끼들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긴 구름다리 위에는 워낙 크기 작으니까 이렇게 잘 안 자라고 밑에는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어, 이 바위솔 자구들 자구들 애미가 질식하겠어요. 애미 모는 질식을 하겠습니다. 이보세요.
어머, 이걸 떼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떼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야, 많이도 많이도. 예, 꽃이 올라오고 있고. 어디야? 어디야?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다 올라오고 있네요. 꽃들이. 아, 여기도 올라오고. 지금 이런 것들은 다 꽃이거든요. 어허, 올해는 꽃이 많이 피겠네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